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인도의 성자인 썬다싱은 그 친구와 함께 추운 겨울날 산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함께 가던 친구와 함께 이제 앞을 보고 가는데 웬 사람이 눈을 덮어쓴 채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썬다싱은 그를 돕자고 했지만 함께 간 동료는 그러다가 우리까지 위험에 처한다며 그냥 가버렸습니다. 썬다싱은 모른 채 할 수가 없어서 그를 업고 산길을 걸어가게 되었는데 잠시 후에 온 몸이 땀으로 뒤범벅 되었습니다. 한참을 걷던 썬다싱은 그를 업고 가다가 불 켜진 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불 켜진 집에서 잠시 쉬려고 했는데 그만 커다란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그 돌부리는 다름 아닌 앞서 갔던 동료가 그만 추위를 이기지 못하고 얼어 죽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여러 번 들었을 것입니다. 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의로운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잘 유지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관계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어, 갈라디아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말씀합니다. 오늘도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를 더 잘 유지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우리 능력의 기도에 귀하신 목사님 모셨는데요. 인천 임마누엘 교회를 담임하시고 그리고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이신 정용현 목사님 자리해 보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예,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귀한 분을 목사님 이렇게 뵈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능력의 기도 처음 오셨는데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잠깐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간 GOOD TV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넌 내게 부르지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시간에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꽃나무가 멀리서 보면 모두 아름다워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모두 사연이 있고 수많은 상처를 안고 있듯이 사람들도 멀리서 보면 모두 행복해 보이는 것 같지만 깊이 파고 들어가 보면 모두가 사연이 있고 아픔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정을 너무도 잘 아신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 시간 부르짖어서 응답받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 목사님, 이제 조석으로 서늘해서 우리가 기도하기 좋은 계절, 또 전도하기 그런 좋은 계절이 돌아왔는데, 아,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제가 잠깐 우리 목사님에 대한 소식을 점검해 보니까 귀한 사역을 많이 하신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목사님.
<laughs> 예.
<laughs> 우리 목사님 사역을 잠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섬기는 임마누엘 교회는 인천 부평에 있습니다.
네.
예, 지역을 살맛나게, 예, 가정을 살맛나게, 또 개인을 살맛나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오랫동안 우울증과 정신적인 고통과 또 악령에 시달리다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치유를 받고 제 인생을 하나님께 바친 몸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목회자입니다.
어. 네.
하나님은 저를 통하여 이천일 년에 이십일 세기 가정사역연구원을 설립케 하셨고, 이를 통해서 부부 갈등, 고부 갈등, 우울증, 분노, 화병 등을 심리 상담과 내적 치유를 통하여 수없이 많은 가정들을 회복시키는 사역을 해왔었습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팀원들과 같이 내적 치유를 하는데 한 집사님에게서 귀신이 튀어나왔습니다.
어.
안 나가겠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아무리 예수님 이름을 명령해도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저는 하나님, 왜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했는데 안 나갑니까? 그러던 중에 기쁨의 교회에 기름을, 기름 부음을 통하여 큰 능력을 입게 되었지요. 그때부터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귀신이 두려워했고 또 내 말에 귀신이 순종했습니다.
음.
이후로 수많은 귀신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쫓아내었고 지금도 그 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유, 목사님. 아유, 목사님께서 실제로 그런, 음, 질병 가운데 계셨다는 말씀이죠?
예, 예.
어, 그러셨구나. 그러면 목사님 그런 체험을 했기 때문에 더 그런 연약한 자들을 위한 마음을 품을 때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해 주셨을 텐데, 이 시간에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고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연 올릴 때 그런 동일한 은혜가 임할 줄을 믿고 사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에스더님 사연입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오 년 만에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 큰아이 가빈이를 주셨고 이어서 수민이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남편을 전도하여 약 일 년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였는데 아직 인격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지난번엔 기름 부음 성회에 저희 가족이 모두 참석했었는데 남편은 마지막까지 함께하지 못하고 혼자 집에 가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부디 저희 남편이 성령 충만하여 주님 앞에 쓰임받고 저희 시댁과 친정 식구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런 귀한 사연이네요, 목사님. 우리 가빈이 수민이 어머니께서 남편 전도하고 <laughs> 이렇게 성회까지 인도했는데 남편이 중간에 가셨다는 내용이네요.
예, 예.
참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또 안타까웠겠는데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예. 어, 가빈이 수민이 예, 어, 어머니께서 남편을 전도하셨는데 아직 깊은 믿음이 들어가지 못해서 많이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것을 예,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남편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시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큰 축복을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럼에도 몇 가지 권면을 드렸으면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보다 내가 먼저 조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음. 아멘. 네.
그렇다고 애쓰지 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조급하게 말하는 사람보다 오히려 미련한 자가 더 희망이 있다.
음, 아멘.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많은 아내들이 이런 조급함 때문에 실수를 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되죠. 예, 그럴 때 남편의 감정을 건드려서 더 멀어지게 되고 또 부부간의 사이도 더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솝 우화의 바람과 태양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길을 지나가던 나그네의 외투를 누가 더 빨리 벗겼느냐로 내기를 한 것이죠.
네.
먼저 바람이 나셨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나그네는 외투가 벗겨지지 않도록 필사적으로 겉옷을 붙잡았죠.
네.
그러나 태양은 따뜻한 햇살을 나그네에게 비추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그네는 입고 있던 겉옷을 스스로 벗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네.
바로 이 태양의 방법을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세 번째, 남편의 깊은 믿음이 들어가기 전에 가빈이 수민이 어머니에게 먼저 처리돼야 될 것이 어, 있는지 점검하셨으면 합니다.
음.
하나님은 어, 가빈이 수미 어머니 속에 있는 장애물을 먼저 처리하기를 원하시고 계실지 모릅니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목사님.
예, 예, 예.
우리 목사님께서 정말 그 이솝우화를 잠깐 예를 들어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정말로 어, 다구치지보다는 아름다운 마음으로 부드럽게 기다리며 녹이는 그러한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신앙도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 시간 목사님 기도하실 때 우리 그 에스더님뿐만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배우자를 놓고 기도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남편을 전도해서 또는 아내를 전도해서 이렇게 가족을 전도해서 정말 마음은 앞서는데 따라주진 않고 이럴 때 애타고 기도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함께 귀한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아, 간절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음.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전능의 하나님, 남편이 깊은 믿음으로 들어가시면 하고 안타까워하는 가빈이, 수민이 어머니 간구를 아시지요?
아멘.
가빈이, 수민이 아버지를 불쌍히 여기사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 남편이 예수를 믿고 영원히 구원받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아내들과 또 그 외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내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내 탓을 하기보다 남편 탓만 하고 불평불만했던 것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아멘.
주님, 남편을 <clears throat> 바꾸기보다 먼저 아내인 나를 보게 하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
아버지.
나의 언어를 변화시켜 주세요.
아멘. 아멘.
남편을 존경하는 마음을 주시고 감동과 감화를 주는 아내가 되게 해주세요.
아버지.
남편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슬기로운 아내가 되게 하시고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사탄의 역사가 있다면 몰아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남편의 영혼을 구원, 구원의 방해하는 어둠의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가정의 평안을 깨뜨리는 분열의 영도 떠나갈지어다.
아멘.
부부간의 신앙의 갈등으로 기도가 막히게 하는 사탄의 세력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주님, 저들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예수님이 약속하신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그 능력을 아내인 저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충만히 임하소서.
아멘.
아내인 내가 성숙된 그리스도인, 행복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에스더님, 분명히 우리 가빈이 수민이 아버님께서 놀라운 믿음의 그러한 성숙한 <clears throat> 모습으로 함께 예배하며 승리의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우리 인천 임마누엘교회 시무하시는 정용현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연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아, 밴드로 순한 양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는 권사님이시고 아버지는 아직 구원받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친가 쪽은 대부분 여호와의 증인으로 셋째 고모가 수혈을 거부하여 이천십육 년 오십 세의 나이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전도하지 못한 제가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부디 저희 아버지와 둘째 고모가 꼭 예수님 믿고 천국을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 목사님 너무나 안타까운 그러한 사연이네요. 이렇게 수혈을 했으면 살아날 수 있었을 텐데 수혈을 거부해서 이렇게 사망했다는 일은 너무나 안타까운데 우리 귀한 순한양님께 귀한 말씀 잠깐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시군요. 어, 친가 쪽이 대부분 여호와의 증인에 다니신다니까 참 거기다가 아, 수혈까지 거부하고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실 정도까지라니 참 마음이 참 많이 아프시겠습니다.
네, 너무 안타깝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권사님이라고 하시니 조금은 위로가 되겠네요.
네, 네. 다행이고, 네.
예, 아버지께서, 아버지와 또 둘째 고모가 꼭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셨으면은 아마 순한 양님도 또 여기 사회 보는 엠씨님도 또 저도 엄청나게 기쁘겠네요.
음, 그렇죠. 아멘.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몇 가지 권면을 드린다면 첫 번째는 어, 하나님이 사람에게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영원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아마 아버지나 아, 고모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겉으로는 표현은 안 해도 속으로는 아마 영원을 사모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에, 낙심하지 말고 계속 전도했으면 좋겠다. 예.
아멘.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사랑이라고 하는 그 약이 필요합니다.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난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결국 복음은 사랑이지요. 예, 그래서 입으로도 좋지만도 어, 실천으로 어, 사-, 감동시켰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멘.
제가 아는 전도사님 한 분이 생각나네요. 어, 결혼을 어, 해서 집안에 들어갔는데 그 집안이 온통 우상숭배, 예, 또 정신병자, 무속신앙 <clears throat> 집안이어서 기가 막혔답니다.
음흠. 그분이 여자 전도사님인가요?
예, 여자 전도사님.
아, 네.
<laughs> 예. 그런데 시간이 지난 오늘은 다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고, 예, 시어머니는 권사님 되시고 정신병자 치료받아서 전도사님이 되어 있답니다.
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네요.
예, 감사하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고린도후서 십 장에 보면 우리 싸우는 무기는 <clears throat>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견고한 진을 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 싸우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싸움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아멘.
하나님 능력으로 무너뜨려야 됩니다. 순한 양님의 아버지와 고모 전도도 어, 단순히 육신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입니다.
아멘.
진심 어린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놀라운 능력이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가족이 이단 때문에 애통하는 분들에게 함께 순학양님의 기도사연을 통해서 응답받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 살아계신 전능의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 셋째 고모가 <clears throat> 여호와의 증인으로서 수혜를 거부하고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서 전도하지 못한 죄책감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주님,
주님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주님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사랑하는 아버지와 둘째 고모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에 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순한 양님의 눈물 어린 기도를 응답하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멘.
눈이 어두워서 어느 길이 진리의 길인지를 알지 못하고 사탄에 깨어 여호와의 증인과 기타 이단에 빠져서 방황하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저들이 눈을 열어 주옵소서.
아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 아멘.
이 땅에서 방황하는 영혼을 유혹하여 지옥으로 끌어가는 이단의 영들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순한 양의 친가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이름으로 나타난 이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또 교회 가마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유혹하여 이단으로 끌고 가서 개인은 물론 가정까지 파괴하는 모든 이단의 영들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미혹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 순한 양님의 아버지와 둘째 고모님의 마음을 혼미케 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이 세상 신은 순한 양의 아버지와 둘째 고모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순한양님, 우리 둘째 고모와 아버지께서 꼭 예수 믿고 구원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기도 사연을 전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이렇게 귀한 시간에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권종림 집사예요.
권종임 집사님. 네, 집사님, 어, 많이 편찮으신가 보네. 이 시간에 우리 집사님 사연을 위해서 인천 임마누엘교회 정용현 목사님 나와 계시는데 함께 인사해 주세요.
네.
목사님 잠깐 인사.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집사님 많이 편찮으신가 본데 기도 사연 잠깐 말씀해 주세요.
네. 아우, 머리부터 발까지 아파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
어, 무슨 약은 무슨 약 드세요?
여기 고관절에다가요, 허리 수술, 허리 네 개 받고요.
응? 네.
고관절 괴사 오고,
아, 고관절이 괴사되고 허리도 아프고,
예, 넘어져갖고, 넘어, 넘어져갖고서 또 누가 밀어서 넘어져갖고 이 꼬리뼈를 폐사가 됐어요.
음, 꼬리뼈가 괴사가 됐어요?
골절, 예. 폐사가 됐대요.
폐사가.
예, 그래갖고 우울증도 심하고요.
아, 어떡하냐. 아우.
온 식구가 다 지금 우울해요.
어, 집사님 편찮으시니까. 아, 어, 집사님.
네. 네.
우리 집사님 그러면은 교회 출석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예배 생활은?
교회를요, 아프니까 허리뼈가 이렇게 고관절이 아파서 또
음, 음, 음. 예배 잘 나가시, 못 하시고, 어, 그러면 약은 무슨 약 드시고 계세요?
예배를 잘 참석 못해요. 네. 약은 양, 당뇨약에다가 정신과 약에다가 막
아우, 그러면 다른 데 편찮으신 데는 없고요?
다 그렇게 아파요.
어, 그렇구나.
다리도 그렇고.
다리도 아프고,
우울증도 심해갖고 정신과 약 먹고 먹는데 잠도 안 오고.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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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사님, 우리 목사님으로부터 귀한 말씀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목사님 귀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예, 집사님 많이 힘이 드시죠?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그 마음이, 마음이 느껴지네요.
네.
음,
예, 하나님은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는데요.
네. 네.
집사님 가정은 기쁨은커녕 날마다 흐림의 날씨, 가끔 가다가는 먹구름이 가득하고 가끔 가다가 소나기가 쏟아지는 그런 가정이 보여지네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렇지요.
네.
예, 저도 우울증으로 많이 고통을 당했는데요.
예.
저도 목사님이 설교할 때 항상 기뻐하라고 하시면은 속으로는 웃기지 마시오. 내 마음이 이렇게 괴로운데 어떻게 기뻐하란 말이야 하고 속으로 대들었던 사람이에요.
음,
네.
예.
아유, 음,
예, 그런데 집사님, 그런데 집사님,
근데 그, 그전에는요,
음,
열심히 새벽제단도 쌓고 했는데 이게 아프니까요,
음, 그럴 테죠.
예.
네.
낮아지더라고요.
음, 음,
예. 예, 그런데 집사님 병은 보면은 여러 가지인데 실제는 한 가지에서 시작되었다고 봐져요.
네.
음,
예.
왜냐하면 우울증이 생기니까 바깥에 나가기 싫고,
예.
음,
예, 나가기 싫어요.
예, 집에만 있다 보니까 운동 부족으로,
음,
예.
그래서 고관절, 꼬리뼈 폐사, 당뇨, 고지혈증 이런 모든 아픔들이 왔다고 봐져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집사님에게 몇 가지 한번 권면하고 싶어요.
예.
예, 첫째는 어, 이제는 반대로 살아갔으면 해요.
예?
반대로.
반대로.
예, 저의 권면이 에, 실천이 쉽지 않겠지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사님이 치료를 받으시려면은 해야 합니다.
음.
다시 말하면은 눕고 싶으면 일어나고,
예.
음.
집안에 있고 싶으면 밖으로 나가고, 움직이고,
근데 아파갖고요. 이게 거, 걷지를 잘 못하니까.
예, 그래 움직이지, 움직이고 싶지 않으면 밖으로 나가서 운동을 하고 자꾸 그렇게 해야 돼요.
음. 음.
꼬리뼈가요, 이게 폐사가 돼갖고
아, 그래요.
음.
걷지를 못해요.
예,
음. 집,
아파서
그러시구나.
집사,
고관절 수술하고 해서.
예.
음, 집사님, 우리 목사님 말씀은 어떻게든지 몸을 움직이라 이런 말씀 같아요.
예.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울증에, 우울증과 그로 인하여 파생된 여러 가지 질병으로 몸부림치는 어린 양이 있습니다.
아버지,
예수님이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예수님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음, 아버지,
예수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신 주님, 집사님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아파하며 눈물 흘리는 집사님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열왕기상 십구 장에 엘리야가 우울증으로 인해 광야로 들어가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주여,
지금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호소할 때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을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어서 회복케 하신 하나님,
주님,
아버지.
지금 집사님에게도 천사를 보내시어 치료의 떡과 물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집사님이 우울증이 오게 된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주님, 그것이 상처 때문인지 충격 때문인지 혈통을 타고 내려온 사탄의 저주 때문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아시지를 않습니까?
주님,
아버지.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조상으로부터 섬겨온 모든 우상과 무속들 하나님 말씀대로 신앙생활 잘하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울증을 가지고 온 모든 상처들은 이 시간에 치료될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시간에 우울증을 가지고 온 충격들은 깨끗이 치료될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조상부터 내려온 모든 질병과 우울증과 저주를 차단하노라.
아버지.
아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이 시간에 우울증을 갖고, 갖고 온 우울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집사님 승리하세요.
네, 네.
네. 아, 네, 목사님 오늘 뜨겁게 어, 권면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다 보니까 아쉽지만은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되었어요. 목사님, 어, 마지막으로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산은 왜 있는 줄 아십니까? 어떤 사람은 산은 보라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만 저는 산은 넘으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다는 건너라고 있는 것입니다. 오르지를 못할 나무는 사다리 놓고 올라가면 됩니다. 열 번 찍어도 안 넘어가면 전기톱으로 밀면 됩니다. 병은 고치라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풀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져가면 고치지 못할 병이 없고 풀리지 않는 문제가 없습니다. 고로 큰 믿음이 중요합니다. 치료받고 말겠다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에 도저히 넘기 힘든 태산이 가로막고 있습니까? 한도배가 위골됨에도 강력한 의지로 응답받은 야곱처럼 오늘 기도받는 분들이나 시청할 수 있는 모든 분들이 이스라엘 복을 다 누리시어 주님 앞에서 살맛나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까지 목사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저희 능력의 기도는 굿티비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목사님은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이시며 인천 임마누엘교회 정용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올려드린 사연 에스더님, 순한양님, 또 권종임 집사님 귀한 사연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구한 것보다 흔들고 차고 넘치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원한 가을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많은 기도 사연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저희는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저희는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